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상간자 소장을 받았을 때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부부란 수십 년을 함께 걸어가야 하는 인연이므로 서로의 신뢰가 깨진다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신뢰를 깨뜨린 상간자로 소송을 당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소장을 받았다면 30일 안에 반드시 답변을 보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원고의 주장이 모두 사실이라고 인정하는 셈이 되어 변론 없이 판결이 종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간자 소송의 피고는 부정행위가 전혀 없었는데 오해를 받았거나 부정행위는 있었지만 상대가 기혼자임을 몰랐거나 기혼 사실을 알았음에도 부정행위를 그치지 않은 경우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우에 따라 각각 대처가 달라지지만 증거를 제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은 공통적으로 같습니다. 상대가 기혼자인지 모르고 만났을 경우 두 사람 사이에 부정행위가 없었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혀야 하는데 미혼자 행세를 했음을 증명할 수 있는 문자메시지 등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답변서 작성 방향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시키거나 부정행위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면 배상해야 할 위자료의 액수를 감액하는 방향이 있는데요. 관계를 지속한 기간, 정도, 본인의 태도에 따라 위자료 감액을 받을 수 있고 인정과 반성의 태도로 선처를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대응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요. 직접 연락을 하실 경우 상대방의 분노만 자아낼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변호사를 통해 연락을 취하고 합의를 제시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